안녕하세요. 쑤니네농장입니다. 오랜만에 뵙죠? 어, 오늘은 저희 쑤니네농장 소식이 아니라 제가 살고 있는 이 동네에 어, 이렇게 큰 하우스를 지어서 망고 농사를 지으시는 귀농하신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 저희 이곳 일교차가 심한 이곳에서 망고 농사를 지으신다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어, 과연 겨울을 잘 날 수 있을까? 그랬는데 어우, 의외로 망고를 잘 키워 놓으셨더라고. 이제 곧 수확철이 된다고 하니 어, 한번 수확하기 전에 좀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촬영하고 계시네요.
자, 망고하우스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게 다 몇 주야?
천주입니다. 천주.
천주.
네.
오, 대단하다. 와, 실제로 열려있는 거를 처음 보는데. <laughs>
그쪽의 열매들은 한 저쪽 끝보다 한 일, 이 주 정도 늦고요. 저쪽에 좀 더 커요.
일일이 하나씩 이거 부러지지 않게 잡아주는 건가 본데, 이게?
네, 그게 잡아주지 않으면 하나에 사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정도 가기 때문에 이게 머리를 땅바닥으로 치우쳐 색깔도 이쁘지 않아요. 해를 받아야지 망고 색깔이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음, 그죠. 애플망고라 좀 예쁜 색깔이 나와야.
네. 네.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나무의 수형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 꺾어 놓았거든요.
음,
이렇게. 이게 이제 얘들을 이제 수평판으로 T자 형태로 이제 키워서 열매를 최대한 그늘에 이제 나뭇잎에 가리지 않도록 위로 올려서, 예, 그리고 남, 열매끼리 서로 부딪히지 않게끔 최대한 많은 햇빛을 받아서 색깔이 이쁘게 나올 수 있게끔 구조를 만드는 거죠, 처음부터.
음, 위로 올려서 잡아주는구나. 아.
그래서 이쪽에 오시면 클립 어떤 모양으로 잡히는지 보실 수 있는데,
와, 이게 지금 뭐, 무슨 기계예요?
이거는 난방기예요.
난방기?
예.
어, 겨울에 몇 도까지 유지를 할 수가 있나요, 여기?
현재 육 도 잡고 있습니다.
육 도까지 잡아줘야 얘가 버틸, 버틸 수 있는 거예요?
고사하지 않고 이제, 네, 버틸 수 있습니다.
어, 겨울엔 육 도까지고 여름에는
삼십삼 도 이상으로는 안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삼십삼 도 이하?
근데, 예, 근데 실질적으로 여름에 바깥 온도가 삼십오, 육 도 정도 이상 나오는데 여기 삼십삼 도 잡는다는 건 사실 장비 없이는 불가능하거든요.
아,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빛을 줄여준다거나 환기를 시켜주는 방법으로 조절하고 있습니다.
그쵸. 음, 저게 지금 저 돌아가는 게 유동팬 돌아가는 거.
유동팬이고요. 그래서 공기에 이제 순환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 아까 전에 이게 모양을 잡을 때 이런 식으로 어렸을 때 잡아요.
어.
이런 식으로 클립으로 해서 아예 그 나무를 측차 이게 옆으로 좀 휘, 예, 잡아줘서 처음부터 이렇게 휘게끔 잡는 거죠.
음. 잡아주는구나. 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원추형으로 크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제 번지게끔 아예 모양을 잡아줘요.
음.
여기 앞에 좀만 가보시면 저희 농장에서 지금 현재 제일 큰 애가 하나 있는데,
지나다니면서 보이는 게 얘인가 봐. <laughs> 여기 지나다니면서 보이는 게 하나가 딱 큰 게 보이긴 하더만.
아, 네.
예.
걔는 큰 것도 아니죠, 지금.
아, 이게 큰 게 아니에요?
네.
<gasps> 근데도 커 보이는데?
이쪽으로 와보시면 얘가, 얘도 그러면 얘가 더 크잖아요. 사람 주먹, 제 주먹보다도 더 크게 나오니까. 예, 근데 이거보다 더 큰 애가 이쪽에 있어요.
그니까요. 어. 이쪽이 열매가 크다.
네, 이쪽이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서, 넘어가서 오랫동안 빛을 보기 때문에 이쪽이 열매가 저쪽 끝, 방금 보셨던 데보다 한 일, 이 주 정도 이쪽이 빨라요.
어. 해가 잘 들어서 그런가 보다. 어, 어.
성장 속도가.
이쪽이 남서쪽이잖아요.
네네.
아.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게 지금
이 농장에서 제일 큰 망고.
예, 현재까지 제일 큰 망고고요. 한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 수준.
현재까지 제일 큰 망고.
예, 아까 전에하고 비교했을 때 훨씬 더 크죠.
<gasps> 우와. 주먹보다 훨씬 큰데요?
네네.
<gasps>
이게 지금 한 오백 그램 정도는 나갈 것 같고요. 좀 크면 한 육백 그램까지 이제 해서 최종적으로 나무 열매가 열릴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출하가 언제쯤 되나요?
한 삼 주 정도, 삼, 사 주 뒤부터는 본격적으로 출하가 될 것 같아요.
아, 삼, 사 주 뒤에?
네네.
음, 그러면 칠월 중순?
네네.
칠월 중순부터?
네네.
와. 어, 이걸 다 담을 수 없다는 게 아깝다. 오, 되게 멋지다. <laughs> 보고만 있어도 배부르겠다. <laughs> 우와. 이거 줄 늘어뜨리는 게 일이겠는데요?
근데 이거는 한 번만 하는 작업이고, 이제 얘네들은 이제 평생 여기 이제 위에 매달려 있을 애기 때문에 처음만 어렵지.
어. 어. 그러니까 처음에 되게 고생하셨겠네.
예. 처음에만, 예, 네네.
예.
내년에는 이제 집게로만 찝으면 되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한 나무에 보통 몇 개 정도 매달고?
평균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정도 올해 열렸고요.
여덟 개에서 아홉. 예.
내년도에는 일 점 오 배, 그 다음에 그 다음 차후년도에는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까지 열린다고 보시면 돼요.
한 나무에서?
네네.
오. 이게 지금 다 양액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나무, 그 뭐지? 그냥 일반 토지에 심는 게 아니고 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양액으로.
네. 물하고 이제 양액하고 이제 같이 관수를 해주죠.
어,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열매가 연다는 게 대단하다. 지금
네.
대표님한테 좀 얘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
<laughs>
귀농 지금 몇 년 차?
횟수로는 삼 년 차고요.
삼 년 차. 처음에 이거 하우스 짓느라고 거의 일 년 가까이 지으셨잖아요.
네. 네, 맞아요.
어.
한 일 년 정도 지었고, 실제 귀농해서 만으로 따지면 일 년 팔 개월 차 딱 됐습니다. 현재. 이십이, 이십일 년도 시월에 완주라는 지역으로 내려왔고요.
네.
네.
여기 짓는 거부터 제가 다 봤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laughs> 네. 어, 이 망고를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일단 그 노동력이 들어가지 않는 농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실제 고, 고품질의 애플망고를 생산을 해서 그 다음에 좀 소득이 좀 많이 나는 작물을 선택하고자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게 기술력이 어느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뭐 아무나 이렇게 쉽게 도전할 수 있는 품목은 아니어서 네, 거기에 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애플망고 작목을 선택하게 됐죠.
그니까요. 그럼 이거를 어디서 배우셔갖고 오신 거예요?
어, 총 스승님은 세 분 정도 계시는데요. 영광에 있는 망고야 농장, 그 다음에 파주에 있는 윤민의 농장, 그 다음에 금산에 있는 농장 해서 총 세 군데 농장에 이제 멘토님들이 계시고요.
어,
그분들한테 정기적으로 교육을 받고 하-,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큰 스승님은 이제 금산에 계신 네, 농장 필리아 가든이라는 곳에서 네네네 거기 여자 대표님이신데 그분한테 한 일 년 넘게 이제 교육을 받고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어, 유튜브에서 봤어요. 어, 어, 어. 이게, 이게 이제 판로가
네.
어떻게?
아, 판로는 일단 개인 판매를 집중적으로 할 계획이고요.
<laughs> 어, 아,
현재 공판장에서는 상품이 좋으면 삼 킬로그램 기준으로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현재도 공판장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전 올해 같은 경우에 일단 운이 좋게 사전 예약을 현재 유월 말부터 시작을 하-, 했는데 사전 예약으로 한 지금 한 이백 박스 정도 이미 사전 예약 주문이 들어와 있어서, 어, 판매가 생각보다 잘 되고 있습니다.
아, 아, 벌써? 벌써?
많은 분들이 이제 도와주셔서 예, 예, 스타트는 굉장히 지금 좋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 어, 아, 예, 개인 판매도 하시고, 그 다음에 고산농협하고도 지금 조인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네. 네, 고산농협 온라인 판매하고 그다음에 현장 그 로컬 푸드 판매를 한, 네, 네, 네.
어, 어, 완주 로컬푸드에도 출하를 해서, 어,
네, 출하할 계획인데요. 근데 현재 지금 예약 물량이 많아서 원래 칠월 중순부터 판매를 할 계획이었는데 사전에 있는 예약 물량 다 이제 소화하고 나서 칠월 말부터나 이제 로컬 푸드에서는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어, 어, 이쪽 완주 지역에서 애플망고를 한다는 게 신기해요. <laughs> 보통 제주도산 애플망고를 많이들 드시는데 이렇게 고지대인 완주에서도 이 애플망고를 하신다는 게 처음에 되게 특이했어요.
네. 네. 망고 농장이 유명하다는 데는 돌아다니면서 맛도 보고 현장도 가봤지만 실제 일교차가 큰 지역의 망고가 저는 더 맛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비봉 지역이 일교차가 크고 그다음에 일조가 좋고, 예, 그다음에 자연환경이 좋기 때문에 여기가 저는 적합하다고 판단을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네, 이, 여기 일기차가 커요. 음. 와, 어, 맛이 궁금해 진짜.
아, 제가 작년에 일부 한 열 개 정도 나무는 달아서 맛을 봤는데요.
네. 오,
맛 괜찮더라고요. 저, 아니, 제 입맛에는.
어. 이거 처음에 그 묘목?
네. 네.
묘목은 어디서 구입하셨어요?
묘목은 영광에 있는 망고야 농장을 통해서 주문을 했고요.
아, 보통,
그때 당시 저는 이제 보통 이 년생 묘목을 주문을 하시는데 저는 일 년생 묘목을 구매를 했습니다.
네. 아, 묘,
일 년생 묘목을 구매한 이유는, 어, 조그마한 포트에다 담아서 오거든요.
네, 저희 동네 그 동네 분들한테도 주셨던, 음, 예.
그, 그, 예. 네, 어르신, 네, 선물 드렸던, 예, 조그만 포트에 오는데 이게 조금 더 어렸을 때 넓은 화분에서 좀 넓게 자라라, 빨리 뿌리가 활착하는 거를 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묘목값의 차이가 있어요. 일 년생하고 이 년생하고 만 원의 금액 차이가 있거든요.
오,
그러니까 일 년생은 사만 오천 원, 이 년생은 오만 오천 원인데, 아, 저는 어린 나무를 빨리 큰 화분으로 넣어, 이제 옮겨 심고 뿌리 활착을 좋게끔 만들어서 일 년 육 개월가량 그냥 키운 거죠.
아,
계속.
아. 그럼 이게 지금 그 묘목 심은 지 얼마 만에 이렇게
이십일 년도 시월에 심었으니까 딱 일 년 팔 개월 만에 이렇게 수확한 겁니다.
<gasps> 엄청난데?
네.
와, 그게 몇, 일 년생을 갖다가 심어서요?
네, 네. 네, 네.
와,
나무로, 연생으로 따지면 접목 삼 년생이에요, 현재.
이게 삼 년생, 음, 열매를 보통 빨리 다네요, 이게.
네, 네.
묘목,
어, 원래 삼 년생 기준으로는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다는 게 보통 평균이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음, 음,
영광에서도 똑같이 말씀을 하셨고.
음,
근데 이제 올해 꽃도 잘 폈고, 그다음에 수정도 제법 잘 되고, 그다음에 열매가 수정이 생각보다 잘 돼서, 어, 이제 기준보다는 조금 더 많이 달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니까요. 묘목 삼 년생. 이게 지금 그 접목 삼 년생이잖아요.
네, 접목 삼 년생이요.
음. 보통의 그 과일나무들이 다 접목 삼 년생 정도에 열리더라고요.
네, 첫 수확을 하시죠.
어, 그,
한 나무당 보통 열다섯 개에서 열여섯 개 정도 이제 이런, 이런 열매를 남겨놨었거든요. 인간의 욕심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저는 걔를 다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근데 사월에 삼 일 동안 비가 오고 오월에도 삼 일 동안 연속으로 비가 온 날이 있습니다.
어,
빛이 없고 습한 날이 있었는데 반 정도가 떨어진 거예요.
예. 아,
원래는 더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는데 이 나무가 실제 버틸 수 있는 열매들은 한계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만약에 제가 조금 더 빨리 적과를 했으면 지금보다 조금 더 큰 과일들을 수확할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고요.
음, 아,
내년도에는 이제 적당한 이제 과일을 매달아서 조금 더 큰 열매를 이제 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 하우스 시스템이 다 전자동인 거죠?
어, 기본적으로 우적 시스템하고 문 열고 닫고 온도 맞추는 거는 되어 있고요. 실제 스마트폰이랑은 연결 안 되어 있어서 세미 스마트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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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그래서 여기 늦게까지 계시는 건가 보다.
아, 늦게까지 있는 이유는 아, 제가 아직 망고의 나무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얘네들이 일 년에 돌아가는 과정을 몸소 보고 현장을 보고 그 다음에 습도라든지 그런 거를 맞춰주기 위해서 공부하려고 지금 그 시간까지 있는 거고,
아, 항상 늦게까지 불이 켜 있더라고요.
아, 요즘엔 또 밤에 막 비가 오고 하니까 습도가 한 구십오 퍼센트 막 구십팔 퍼센트 이렇게 나오잖아요.
<laughs> 네,
근데 습이 많으면 뭐든 어떤 작물이든 좋지 않기 때문에 일, 밤에 나와서 일단 습을 날려주고 그다음에 좀 쾌적한 상태에서 잠을 잘 수 있도록, 그리고 지금 과일이 다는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해서 조금 최선을 다해서 지금 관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아, 음. 그러니까 이제 출하 시기가 얼마 안 남아서 어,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아이고, 근데 시원하다.
네, 그 아무 일반 단독하우스에 비해서는 훨씬 더 환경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응, 응, 이게 아, 음, 망고 영상을 좀 찍을게요. <laughs> 우와.
건드리시러도 애들이 떨어뜨리지 않아요.
응.
생각보다 튼튼해요.
음. 아, 아, 이걸 어떻게 찍어야 잘 나올까, 망고가. 어. 일 년 난방비는 어때요?
일 년 난방비는 일단 기본적인 시설에 따라서 굉장히 큰 차이가 있고요.
겨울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시설은 어, 사중 하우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일 중, 이 중 비닐에 삼 중은 알루미늄 차광, 사 중은 보온 커튼 형태로 되어 있고요.
사중하우스. 어. 응, 응,
그 다음에 측창 같은 경우에는 일 중은 비닐, 이 중은 뽁뽁이, 삼 중도 뽁뽁이, 사 중은 보온 커튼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응. 아,
그래서 이게 좀 보온에 좀 강하게 좀 난방비를 줄이기 위해서 서-, 어, 설비를 하면 제가 작년에 들었던 비용은 한 난방비를 천만 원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근데 작년에 이제 기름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한 천만 원 정도가 들었는데 실제 좀 안정화된다면 좀 더 금액이 떨어질 수 있을 거라 예상합니다.
응. 올라서, 맞아. 응, 음. 아, 이걸 어떻게 찍어야 잘 나오게 찍을까? <laughs>
여기는 네.
다 망을 다 씌워놨네?
네네네. 오늘부터 이 작업 하고 있었어요.
아, 어, 원래는 이렇게 망이 없었는데,
얘네들을 이렇게 딱 씌워 놓게 되면 제일 맛있을 때를 저희가 모르잖아요. 사람은 나무가 스스로 준비가 됐을 때 떨어뜨리는 거기 때문에.
응, 응,
근데 사람이 따게 되면 색깔만 보고 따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떨어지는 낙과는 상품이 훼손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고객들이 그걸 이제 받아보셨을 때 이게 깎았을 때 물이 막 흐르거나 이렇게 상처 베인 부분 보게 되면 이렇게 먹어 있잖아요.
응. 그치.
네, 멍든, 네.
멍든다고 하는 흔히, 응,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좋은 품질을 내보내기 위해서 요거를 이제 선택을 한 거죠.
응, 씌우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이거 없으면 지가 떨어지면 그냥 바닥에 떨어져 버릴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작업도 보통 일이 아니겠는데요?
제가 오늘 아침부터 해가지고 여기 했으니까 여기 전체 지금 천주 작업하는데 한 사 일에서 오 일 정도면 끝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 년에 그 정도 노력은 해야 되지 않나요?
해야죠.
농사를 짓는데? <laughs> 네.
해야죠.
그러니까 막 길어봤자 이렇게 여유롭게 해도 일주일 안에는 할 수 있어요. 천주 정도는 혼자. 새로 들어온 밴딩, 네, 망고 박스가 아니라 밴딩기 에서 이제 포장 박스에서 나가려고.
어, 망고 박스? 아, 아, 밴딩. 아, 아, 이렇게 해서 포장해서 나가는 거예요?
네네네네. 네, 근데 이제 이거 나갈 때는 이 박스가 상하니까 저기 있는 이제 덧, 덧, 이제 겉지를 이제 겉, 여기 위에다가 덧대고요.
어. 한 번 더?
그 위에다가 이렇게 싸려고 하는 거죠.
아, 와. 이게 지금 한 박스에 몇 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삼 킬로그램 정도, 삼 킬로그램.
삼 킬로?
네.
어, 삼 킬로?
네. 그러니까 이거를 시범 삼아 한번 보여드리면, 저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제 고객들이 택배를 받으실 거잖아요.
어.
택배를 받으시면 이 상태에서 이제 물론 본인 드실 수도 있지만 선물을 드릴 수 있잖아요.
선물을 많이들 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종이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덧대는 거죠.
응, 응. 아, 밴딩을 한다고?
이렇게 덧대고 나서 이제 여기다 이제 송장을 위에다 붙이고 밴딩기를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이제
꺼져 있나요? 안 꺼져 있지? 밴딩기가 안 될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고객들한테.
이렇게 밴딩을 하게 되면 이제 박스를 나중에 풀으시더라도 이렇게 이제 소비자들은 받으시는 거고, 요거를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이제 이것만 버리시면 바로 이제 포장을 하실 수가 있게끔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와, 와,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시네.
<laughs>
<laughs>
시기도 중요하잖아. 많이 나가는 시기에 나와야.
아니, 이거는.
어떠셨나요, 여러분? 어, 망고 정말 탐스럽게 보이죠? 여러분도 이 망고 그 사장님 명함에 그 큐알코드 찍고 사전 예약하셔서 어, 어, 할인도 많이 받으시고, 어, 맛있는 망고 미리 한번 맛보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어, 망고 영상 잠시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